안녕하세요. 저는 바이크런 방치자전거 센터를 담당하고 있는 나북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이크런은 학교 밖 청소년들의 작업장이고요. 지금 현재 정비, 여행, 교육 초등학생들이랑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 자원순환의 하나로 저희가 방치자전거로 개소식을 한 달 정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첨단 마을 네트워크에서 유별난 난이라고 해서 저희가 방치 자전거를 갖고 오시면 수리하는 역할을 하러 나왔고요. 저희가 처음 참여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의외로 관심들을 많이 갖고 있으셔서 지금 재미있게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이크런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상윤이라고 하고요. 활동명은 당당입니다. 아름다운 가게와 협업을 해서 지금 약간 중고 자전거를 판매랑 이제 시민들이 자전거 가지고 오시면 약간 정비를 하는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나왔거든요. 이제 아름다운 가게랑 협업해서 처음 중고 자전거를 가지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좀 몇 대를 팔아가지고 자기가 직접 수리해서 자전거를 팔았다는 것 자체가 좀 기분이 좋네요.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과 함께 작년에는 자전거 라도라는 여행 프로그램을 같이 했고요. 올해는 이렇게 방치자전거 센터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더 크게 광주 지역 곳곳에 하려고 지금 의제로 나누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큰 센터를 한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